이번 시간에는 6단원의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준비학습 과정으로 단원에 소개되어 있는 내용을 107쪽에 보면 첫 번째 그림과 풍선도말을 보면 타일 벽면의 둘레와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크기가 같은 모양의 타일이 여러 개 붙어 있으니까 둘레는 타일 한 변의 길이를 구해서 타일 개수를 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넓이도 하나의 넓이를 구해서 타일 개수를 곱하면 전체 넓이를 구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줄자를 가지고도 직접 잴 수도 있겠죠. 둘레는. 그 다음 그림을 보면 왼쪽에 있는 학생은 나는 네 변의 길이를 모두 재어볼 거야. 사각형이니까 네 변의 길이를 재어서 더하면 둘레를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넓이는 또 타일 하나의 넓이를 이용해서 벽면 전체의 넓이를 구해야지라고 했죠. 그러면 넓이를 구하는 이 학생의 생각은 타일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하나의 넓이를 구한 다음 전체 타일의 개수를 곱하면 타일 벽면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 108쪽에 보면 상자의 둘레는 어떻게 잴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림처럼 줄자를 가지고 네 면을 직접 재어서 구할 수도 있겠고, 또는 아까 앞에 학생처럼 가로 세로의 길이를 재어서 더하면 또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주변의 그림을 보면 우리가 생활 주변에서 책상도 사각형이죠. 그리고 학교의 건물의 모양도 사각형이고, 그 다음에 이게 창문처럼 보이는 이 네모 부분도 사각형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생활 주변에서 이런 다각형들의 여러 가지 이 모양의 다각형을 넓이와 둘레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단원에서 공부를 하겠구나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학생도 보면은 수학책이 놓여 있죠. 5학년 1학기 수학책이 사각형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 수학책의 둘레와 넓이를 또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모양을 보면 또 삼각형이 나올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을 보면 다음 그림을 보면 학교 건물 지붕이 사다리꼴 모양이네. 지붕의 넓이는 얼마나 될까? 즉 사다리꼴의 넓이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죠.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이 단원에 또 공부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다리꼴은 이렇게 삼각형 하나와 사각형으로 나누어서 각각 구한 다음에 더해도 되겠고, 그렇지 않으면 또 사다리꼴을 하나 그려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사다리꼴이 있다고 하면 이 사다리꼴을 똑같은 모양을 거꾸로 뒤집어서 하나 붙여 놓으면 1번과 2번 사다리꼴의 모양과 크기가 같죠. 그러면 이런 평행사변형 모양의 그림을 그려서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 반으로 나누면 또 구할 수 있겠구나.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이 단원에서 실제 단원 공부를 하기 전에 우선 이 준비학습 과정에 그림과 질문한 내용을 보고 한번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공부를 하도록 하세요. 다음 그림을 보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라고 했죠. 삼각형의 넓이는 자, 여기 그림에서 보면 크게 삼각형이 하나 주어져 있죠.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선을 그은 다음에 생겨나는 사각형과 옆에 삼각형을 다 더해서 구할 수도 있겠고, 또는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사각형을 하나 삼각형을 포함하는 사각형을 그려서 이 사각형 넓이의 반이 또 삼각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소개된 그림과 질문 내용을 보고 한번 어떻게 구할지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그림, 숨은 그림 속에 삼각형들이 있죠. 여러 군데. 그 다음 그림을 보면 109쪽에서 또 여러 가지 도형들이 나와 있죠. 이런 도형들은 또 오각형입니다. 다각형이 요 왼쪽에는 또 사다리꼴이 있죠.
그래서 사각형과 오각형, 사다리꼴 이런 모양들에 대해서 우리가 학교 생활이나 또는 집이나 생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각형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그림을 보면 길이는 자로 잴 수 있는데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넓이는 어떻게 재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이 단원에서 알아가야 될 내용입니다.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한번 구할 수 있죠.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차근차근 공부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원에서 사각형의 둘레와 넓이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전에 알아둬야 될 내용이 뭐냐면 4학년 때 이미 배웠던 내용으로 4학년 2학기에 4단원의 사각형에 대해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평행선의 한 직선에서 다른 직선의 수선을 긋습니다. 수선이라는 것은 이것처럼 이렇게 수직인 선을 긋는 것을 수선이라 하죠. 이때 수선의 길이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수선을 그어서 생겨나는 선분의 길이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하죠. 다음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평행하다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아랫변과 윗변이 평행하고 옆에 두 변이 왼쪽과 오른쪽이 평행하죠. 그래서 이거 서로 평행한 관계에 있다고 합니다. 평행한 것은 왼쪽에서 보는 것처럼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배울 내용은 이번 시간 이후로 지금 이 6단원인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에서 배울 내용을 알아보면 둘레가 같은 도형의 모양도 같을까? 둘레가 같다고 해서 같을까요? 둘레는 같지만 모양은 다를 수도 있겠죠. 또 넓이의 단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즉 넓이의 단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울 거고, 다음은 도형을 잘라 붙여서 다른 모양으로 만들어도 넓이가 같을까요? 라고 했죠. 그것은 우리가 하나의 사각형 또는 삼각형을 찢어서 다시 붙이더라도 넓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대략 넓이가 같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